코스닥 상장기업 스코넥이 부동산 양수도 등 잇따르는 거래 과정에서 실체 없는 허수아비 상대들과 자금을 주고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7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스코넥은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82억 원 상당의 상가 건물 한 층 전체를 매입한다고 최근 공시했습니다. 회사는 계약과 동시에 매매 금액의 63%에 해당하는 52억 원을 거래 상대인 주식회사 다름이라는 곳에 현금 지급했습니다. 잔금일은 오는 12월 31일로 아직 8개월가량 남아있습니다. 스코넥은 지난해 연말 기준 71억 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 중이며 이를 기준으로 보유한 현금성 자산의 73%를 부동산 계약금으로 지급했습니다. 통상적인 계약금 수준보다 월등히 높은 금액을 지급함에 따라 해당 자금은 8개월간 공중에 뜨게 됐습니다. 현장 확인 결과 52억 원의 계약금을 지급받은 다름은 주소지에 사무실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건물 관계자는 다름이라는 회사는 들어본 적이 없고 해당 사무실은 1년 넘게 비어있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스코넥이 공시한 다름의 주소지는 등기상 현 주소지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스코넥은 부동산 양수도 공시와 같은 날 10억 원 규모의 소액 유상증자 소식도 함께 알렸습니다. 확인 결과 이 증자건에서도 행방을 알 수 없는 거래 주체가 등장했습니다. 이 증자에는 가이아 CHNS와 룩스미아, 김경식 씨가 참여했습니다. 이 중 가이아 CHNS와 룩스미아 모두 실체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가이아 CHNS는 부동산 개발 및 시행을 내세우고 있는 업체로 자본금 1억 원에 2022년 3월 설립되어 있으며 이채심 씨가 대표로 조우진 씨가 사내이사로 올라 있습니다. 조우진 씨는 이번 최대 주주 변경 과정에서 새로 선임된 스코넥 사내이사입니다. 가이아 CHNS는 용인시의 한 소호 사무실에 주소가 등재돼 있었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가이아 CHNS의 실제 사무 공간과 상주 인력 유무를 묻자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가이아 CHNS는 현재 자기 자본이 마이너스 15억 원으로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룩스미아의 경우 주소가 허위 등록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해당 주소지에서 룩스미아의 흔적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 회사의 대표는 광주광역시에 주소를 둔 최화진 씨로 확인됐지만 스코넥은 공시에서 대표를 최두리 씨로 기재하고 있습니다. 룩스미아는 기업 투자 및 주식 관련 인수업을 내세우고 있는 법인으로 자본금 100만 원에 지난달 신규 설립됐습니다. 개인 자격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한 김경식 씨는 스코넥의 최대 주주 유니콥을 지배하고 있는 엔트버즈의 사내이사로 올라 있습니다. 이에 보호예수 부담이 없는 소액 증자를 수단으로 내부 관련자들끼리 이권 챙기기에 나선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경식 씨는 3,625원에 5억 원 규모의 신주를 받았습니다.
지난 2일 기준 종가는 5,270원으로 한 달도 안 돼 수익률은 45%, 수익금액은 2억 2천만 원을 넘기고 있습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는 주인이 바뀌자마자 행방이 묘연한 회사들과 내부 관련자가 자꾸 엮이는 것은 회사의 인수 목적에 관해 우려할 만한 상황이라며 향후 자금 거래 추이 역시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회사 관계자에게 질의했지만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